예수님을 만난 바디메오. 어? 예수님을 만났대요, 바디매오가. 예준아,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 만나봤어요? 아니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있대요. 바디매오가 오늘 예수님 만났대. 예수님 만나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성경책 펴보고 봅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마가복음 십 장 오십일 절 말씀이에요. 우리 한번 오늘 누가 나온다? 오늘 누가 나온다고요?
아니에요.
오, 알았어요. 바디매오. 어려운 이름인데도 기억을 잘했네. 볼까요? 어, 그런데 바디매오. 이 사람 이름은 바디매오인데, 어? 옷도 지저분하고 더럽고. 어, 이건 뭐지? 어, 이건 뭐지? 밥그릇이잖아. 응? 바디매오는 다른 사람들한테 도와달라고 하는 사람인가 봐. 응? 우리 한번 봅시다.
이거 먹인가 봐.
음,
이거 먹고 기다려.
바디매오는 앞을 볼 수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음.
어떻게 되지? 잘 먹어주겠.
도와주세요.
하나님, 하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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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음. 바디매오가 길거리에 앉아서 저 좀 도와주세요. 그런 가난한 사람이었어요. 집도 없어요. 그래서 추운데 길가에서 자는, 어, 집을 지을 돈이 없어요.
집 지으면 되죠?
그래서 도와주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저는 앞이 안 보여서요. 음, 돈도 없고요. 좀 도와주세요. 배고프다. 그런데 어느 날, 어? 사람들이 다다다다다다다. 오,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무슨 일이 있어요? 에이, 바디매오, 조용히 해. 예수님이 오신대, 이 동네에. 조용히 해, 조용히. 어? 예수님이 오신다고? 어? 예수님? 예수님 내가 들었는데 아픈 사람도 낫겨주고 막 물로 포도주도 만들고 그런다는데, 어?
이게 두 번째.
아픈 사람도 낫겨준다는데 나 이거 안 보이는데 나 내 눈도 고쳐주실 수 있나? 나도 보고 싶은데 내 눈도 뜨게 해서 보게 해주실 수 있겠지? 그럼 나도 예수님한테 한번 가보고 싶다. 나도 데리고 가줘요. 나도 데리고 가줘요. 누가 나 좀 예수님께 데려다 주세요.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예수님이시다. 와, 사람들이 예수님대로 막 갔어요. 어, 예수님이 어디 계시지? 나도 가보고 싶은데 나도 좀 데려다 주세요. 바디매오는 앞이 볼 수가 없어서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갈 수가 없었어요. 누가 데려다 주지 않으면 갈 수가 없어. 네? 안 되겠다. 내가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모르니까 큰 소리로 말해야지. 예수님! 저 여기 있어요! 저 좀 도와주세요! 어? 예수님이 내 목소리가 안 들리나 봐. 더 크게 소리 질러야지. 예수님이 내 목소리 들리게. 예수님! 어디 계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제 눈 좀 고쳐주세요. 소리 지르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들으신 거예요. 바디매오가 소리 소리 지른 것을 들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바디매오가 소리 지르는 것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 바디매오 있는, 바디매오가 있는 쪽으로 오신 거예요. 바디매오야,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어? 예수님이세요? 어? 예수님이 저한테 오신 거예요? 예수님, 저는요 앞이 안 보여요. 눈 좀 뜨게 도와주세요. 제 눈 좀 뜨고 싶어요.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도 보고 친구들도 보고 엄마도 아빠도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어요. 제 눈 좀 뜨게 해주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바디매오야, 눈을 떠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눈을 떴어요.
눈을 떴어요? 어떻게 떴을까? 눈을? 우와! 우와! 내 눈이 갑자기 떠졌어요! 오, 너무 좋아요! 띠용! 아! 예수님! 어? 예수님이세요? 제 눈 뜨게 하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눈이 떠졌어.
우와! 어? 어? 사람들이 되게 많네? 다른 옆에 있던 사람들도 깜짝 놀랐어요. 사람들은 이렇게 지켜보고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야 눈을 떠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눈이 띠용 떠진 거지요. 어떻게 떴을까요? 어떻게? 띠용 하고 눈을 뜨게 된 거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바디매오도 놀랐고 바디매오도 놀랐을 뿐만 아니라 옆에 있던 많은 사람들도 깜짝 놀랐어요. 어? 정말 떴어? 봐봐, 바디매오가 정말 눈을 떴어. 어? 모두 모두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제 눈이 이제 떠졌어요. 예수님도 보이고요. 사람들도 다 보여요. 와, 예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신난다 신난다. 많은 사람들도 바디매오가 눈을 뜬 거 보고 모두 모두 깜짝 놀랐어요. 그랬을 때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엄마 주세요.
예수님, 예수님 너무 감사해요. 사람들도 모두 깜짝 놀랐지요. 바디매오도 놀랐고 예수님한테 갔어요. 울면서 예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눈을 떠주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제는 제가 예수님만 따라갈게요. 예수님의, 예수님이 내 눈을 뜨게 해주신 것을 다른 사람들한테 말할 수 있어요. 여보세요, 사람들, 예수님이 내 눈을 뜨게 해주셨어요. 내가 볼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내 눈을 뜨게 해주셨어요. 돌아다니면서 예수님께서 내 눈을 뜨게 해주신 것을 말하면서, 말하면서 다녔어요.
그냥
우리 친구들은 예쁜 눈 어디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예쁜 눈 여기 있어요? 이 눈으로 무엇을 볼 거예요? 바디매오는요, 눈을 뜨게 된 다음부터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와, 친구들도 너무너무 친구가 이렇게 생겼구나. 어, 나를 그동안 도와줬던 친구가 이렇게 생겼구나. 그러면서 바디매오도 도와주면서 다녔어요. 우리 친구들 예쁜 눈으로 무엇을 할 수 있어요?
내, 내 거야.
우리 친구 책 볼 수 있어요.
책 볼 수 있어요.
그래요. 성경책도 볼 수 있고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성경책을 보면서 알 수가 있어요. 또 예쁜 눈으로 무엇을 볼 수 있어요? 나무도 볼 수 있어요. 와, 저 나무는 키가 되게 크다.
이걸로 먹으라고 해.
나무도 볼 수 있어요. 또 눈으로 무엇을 볼 수 있어요? 또 영화도 볼 수 있어요?
영화
와, 영화 봤어요? 겨울왕국 봤어요? 어, 그래요. 정말 겨울왕국 봤어요. 그래요. 영화도 볼 수 있어요. 사랑하는, 사랑하는 엄마도 아빠도 볼 수 있고 동생도 볼 수 있고 형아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어, 엄마 이거는 제가 할 수 있어요. 어, 아빠, 이건 제가 할 수 있어요. 제가 할게요. 볼 수가 있어요. 보고 엄마도 도와줄 수 있고 아빠도 도와줄 수 있고, 어? 골로 가면 넘어져. 이쪽으로 가야 돼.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조심해서 갈 수 있어요. 잘 보고 걸을 수가 있지요. 우리 친구들 예쁜 눈으로 예쁜 것을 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우리 유아부 친구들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그럼 나는 예수님의 꼬마 제자예요. 예수님이 예쁜 눈을 고쳐주신 우리 바디매오처럼 우리 친구들도 꼬마 제자로서 예쁜 눈 가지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일들을 보고 하기로 해요. 우리 모두 다 일어나.